아직 어린 우리들을 잘 돌봐주는 것부터가 시작이래요. 나무처럼 크게 자랄 미래의 새싹들을 리더로 키워가는 안전한 배움터. 정선에서 멋진 어른으로 성장할 거예요. 온 마을이 함께하는 품앗이 시스템으로 전문 돌봄 선생님들과 친구들이 함께 모여서 방과 후에도 주말에도 안심하고 놀며 배워요. 어때요? 언제나 즐겁겠죠?
아름다운 정선에서 우리는 꿈을 키워요. 나침반처럼 아이디어와 열정의 길로 이끌어주죠. 이루지 못할 꿈은 없다는 걸 배웠어요. 아라리 인성교육으로 내면을 다지고 지역과 함께 짜는 전략들로 미래를 꾸며요. 지역 특화 인재를 양성하는 정선형 명품고 특화 교육과 아라리 창의융합 교육, 디지털 미래 교육까지 든든하게! 저는 어떤 사람이 될까요?
아침해처럼 밝은 인재로 성장한 우리 어때요? 나아가는 청년의 발걸음이 이르지 못할 곳이 없도록 정선이 응원했어요. 한림대학교 중심의 글로컬 대학 연계와 라이즈 체계 대비 도내대학 연계 시스템, 정주 청년 일자리 강화로 미래를 다졌어요. 이후에도 평생 교육을 통해 지역에 뿌리를 내리고 미래 세대에게 나의 재능을 나눌 거예요. 온마을 아라리로 키우는 미래 인재도시 정선. 건강한 자아 정체성을 확립하고 함께 꿈을 펼치며 지역을 이롭게 하는 정선형 인재를 육성합니다.